야,
응?
며칠 전에 청소하다가 중학교 첫사랑이 나한테 준 거 찾음. <laughs>
아이씨, 넌 진짜. <laughs> 헤이, 움직여! 빨리 빨리!
기다려봐.
<clears throat>
어차피 25초 남았어.
레인한테 킬해준 거고.
오케이. 오, 나이스.
탭 켜봐.
뭐야, 왜 1등이야?
피닉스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죠. 들어가죠. 왼쪽 벽 치면서.
아니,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독 깔렸다, 독 깔렸다.
아이씨.
그렇게. 다 잘리면 판 의미가 없는데.
오. 어, 뭐야, 갇혔어.
침착하게 침착하게. 잘했어 잘했어.
왜 저기, 어?
데미지를 80 이상 주잖아. 그 이론상 상대가 회복해도 유효한 데미지를 입은 거랑 다름없어.
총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. 뭐라고?
그러니까 데미지를 80 이상 넣으면은 그 잘한 거라고.
어. 니 말하는 타이밍마다 총 쏘냐, 애들.
잘했다고.
아, 그래.
<laughs>
어, 몰라, B가.
어. 해야 돼. 죽여야 돼.
씨발, 아니, 야, 야! 어? <laughs> 야, 여기 있잖아. 아, 버스 탄다. 개꿀. 가디언 써야지. 나는 희대 트롤이 될 거야.
잘했어.
나는 희대 트롤이 될 거야.
왜?
그냥 해보고 싶. 나이스.
근데 네 팀은 진짜 지린다.
티모는 지린다고. <laughs>
너 나랑 같이 하면 이제 그 팀은
씨발, 닥쳐.
<laughs>
아씨.
어!
아비.
이거 전진에 나가서 너가 2명 이상 잘라야지 게임 이긴다. 자, 준비.
시작. 두두두다다다다다다.
방 같은 경우에는 나무 상자 뒤에를 먼저 배제하고,
계속 튀겨쳐도.
그냥 배제하고 있어야 해? 아,
왜냐면 나무 상자까지 오면은 이미 먼저 오거든. 나무 상자 그 돌 때까지 기다려 줄 리가 없어. 근데 어쩔 수 없어. 근데 어차피 나간 새끼들이 잘못이지 네가 잘못이냐?
<laughs> 브림이 두 개 다 먹었으면 궁 있는 건데.
맨 오퍼야. 저 벽 치고 벽 치고 해체해야 돼. 오야, 너무 위험하다 판단 방금.
이겼으면 됐어. <laughs>
일단 나였으면 쌍욕 박았다. <laughs>
아,
죽여야 돼. 빼 빼 빼 빼. 벽 쳐, 벽 쳐. 야, 시간 벌어줘야 돼. 레이나 올 때까지.
피닉스 안쪽에 있는데? 오케이, 와.
오, 잘했어 잘했어.
이걸 왜 이기고 있는 건데, 씨발.
백사 먹어야 돼, 백사.
아이씨. 어. <laughs> 어, 뭐야, 살았어. <laughs> 아. 와. 미친. 추가 시간 왔어. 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. 이게 뭐누?
수 교대.
씨.
30초 남았습니다.
아씨, 이러면 안 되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12라운드까지 달고 오는데 <laughs> 모든 힘을 썼다 지금 이거. 아,
어쩔 수 없어.
너무 아쉽다.